안녕하세요. 아, 뭐예요? 오늘 왜 강남으로 저를 부르신 거예요?
아, 저는 생일이었는데 선물도 못 해주고 해가지고.
네. 어, 삐졌어요. 저 삐졌어요. 지금 한 달 내내 삐졌어요.
아, 삐지 말고.
안 속아요.
그래서 오늘은 좀 데려갈 곳이 있어서 가겠습니다.
네. 네.
데려갈 곳으로.
뭐예요? 진짜 선물 사주시는 거예요? 아니야, 표정이 항상 뻥이야. 표정이 맨날 뻥이야. 나 진짜 안 속아. 근데 강남으로 부르신 거 보니까 어, 뭔가 좀 비싼 선물을 해주시려나? 오늘 약간 회사 바이브는 아닌데? 뭐지?
바로 여기에요. 일단 들어가서 한번 보시죠.
어머, 여기 왜요? 어, 봐도 돼요? 헉, 가, 지갑 귀여워. 저는 좀 심플한 걸 좋아해서. 나 예전에 이거 썼었는데. 헐. 에, 어, 잠깐만. 나 골프백 이번에 이걸로 바꿔? <laughs> 이거? 아니, 저 오늘 들고 온 것도 이거 루이까또즈 가방이잖아요. 최근에 인스타 광고 보고 산 거거든요? 어? 에코백도 있네? 이거 우리 엄마가 환장하겠다, 약간. 진짜로. 아, 옷도 이쁜데. 오늘 스타일의 코트를 좀 바꿔보겠습니다. 블랙? 어, 내 사이즈야, 뭐야. 아주 옷핏이. 어, 너무 잘 어울리는데?
근데 옷 입고 거기 서 있으니까 ambassador 같아.
<laughs> 진짜 루이까또즈 ambassador? <laughs> 귀여워! 어떡해. 나 뭐 고르지? 아, 리본 달린 것도 귀엽네. 근데 저는 약간 바리바리 바리스타, 그러니까 약간 그여가지고 약간 좀 큼직한, 큼직한 친구로 해도 괜찮을까요? 약간 요것도 괜찮은 것 같고. 아, 이것도 괜찮네. 이 로고 고급져. 이런 건 약간 좀 흘려서 매줘야 되는 거 알죠? 일부러. 이게 똑바르게 매면 안 돼요. 이렇게 매줘야 돼. 근데 루이까또즈가 확실히 전보다 스타일이 조금 더 영해진 것 같아요. 요즘 진짜 한창 엄청 핫한 balletcore look, 그런 룩에도 정말 잘 어울리는 그런 가방. 확실히 영해진 것 같아요. 진짜로.
일단 고르시는데 선물로 이거 같이 드릴게요.
이게 뭐예요? 돈이에요?
아, 열어보세요.
지갑? 루이까또즈 상자인데? 아이, 아이, 또 속았어. 저 또 회사 가요?
저번에 일 너무 잘하셔가지고.
저를 뽑으신 거 맞죠? 근데 사람을 조금 잘 보시긴 하는 것 같아요. 제가 약간 좀 엠지 아이돌로서 약간 좀 도움을 많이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가시죠. 이 사진은 또 어디서 구해? 대단하다. 이 상자는 또. 안녕하세요. 저는 루이까또즈 마케팅팀 인턴으로 입사한 낙하산 이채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자, 네, 반갑습니다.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저는 마케팅팀 김준석 과장이고요.
네.
매장에서 루이까또즈 가방 제품들 보고 오셨다고 하는데 어떠셨어요, 느낌이?
네. 어, 근데 제가 알던 약간 루이까또즈랑 좀 다르게 뭔가 이십 대들도 좋아할 만한 그런 스타일로 확 바뀐 것 같더라고요.
아, 네, 맞아요.
응.
지금 루이까또즈가 아무래도 시니어 고객층 분들을 위한 제품들도 되게 많지만 이십, 삼십 대 이제 엠지 고객분들도 쉽게 데일리 백으로 멜 수 있는 제품들도 디자인을 여러 가지로 개발하고 계속 연구하고 있어요. 음. 이쪽으로 보시면 저희가 시니어분들이 어떻게 보면 헤리티지, 역사성을 가지고 있는 제품들도 가지고 있지만 최근에 이제 먼데이 에디션이라는 액세서리 브랜드랑 콜라보한 영한 제품들도 계속 개발 중에 있거든요.
아,
그래서 오늘 마케팅팀 인턴으로서 아무래도 저희 제품을 이십, 삼십 대 분들도 아, 이런 루이까또즈 제품들이 있구나, 데일리 백으로 멜 수 있구나를 조금 생각해 보시고 어떻게 하면 어필할 수 있을지, 패셔니스타시니까 패션 센스가 있으시잖아요.
네. 음. 아, 음, 아무래도, 네.
네. <laughs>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채연님의 도움을 받고자 오늘 일 일 인턴으로 모시게 됐습니다.
네.
네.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자리 한번 앉아보실까요?
네.
네. 저희 오늘 루이까또즈 마케팅팀 일 일 인턴을 하시려면 루이까또즈 제품을 좀 아셔야 되잖아요.
네. 네.
그래서 일단 저희 제품들, 주력 제품들을 일단 뽑아봤고요. 일단 한번 외워보시고 제가 테스트를 한번 볼 거예요.
이걸 다 외워요?
그럼요. 이걸 외우셔야 이제 저희 어떤 가방을 어떤 식으로 어필할 수 있을지 생각해 보실 수 있잖아요.
야, 야, 쉽지 않군. 아. 일단 내가 오늘 메고 온 가방 뭐 메고 왔니? 오늘 너 뭐 메고 왔어? 몬, 몬트 컬렉션 메고 왔어. 너는 좀 주름이 잡혔네. 주름, 주름 컬렉션. 얘는 약간 반딱반딱하니까 오일리에 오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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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일린, 아일린. 어, 넌 뭔데? <laughs> 어, 넌 뭔데? 먼데이 에디션 콜라보. 오케이. 먼데이 에디션 콜라보. 선생님, 저 다 외웠습니다.
네, 다 외우셨어요?
네.
컨닝을 하시면 안 되니까 이거는 제가 가져가고, 그냥 퀴즈를 하시면 재미가 없으니까 채연님이 좋아하시는 뭔가 간식이 있어야 일단 처음에는 뻥이요로 시작을 해볼까요?
어머머.
이거는 이제 채연님이 맞추시면 드시는 거고 아니면 작가분들한테 드리겠습니다.
네.
오 초 드릴게요.
할게요. 네.
그러면 첫 번째 문제 나갑니다. 네, 이 가방 컬렉션 이름은?
네, 몬트 컬렉션.
네, 맞았습니다.
오!
뻥이요, 네, 드시면 되고요. 떡을 좋아하신다고 했으니까 이게 앙버터 떡이라고 하더라고요.
미쳤다.
다음 문제 나갑니다. 이 제품 이름은?
주르, 주르.
오, 맞아요.
주름이 잡혔어.
오, 어, 의외로 잘 맞히시네요. 저 작가분들이 다 드실 줄 알았는데. <laughs> 다음 문제 나갑니다.
아, 먼데이 에디션 콜라보 컬렉션. 유돈초이 컬렉션.
오, 맞아요.
아일린 컬렉션.
오,
엘 퀼팅 컬렉션. 미니 캐비어 컬렉션.
어, 어, 관리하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다 드실 수 있으세요?
아, 네네.
<laughs> 아, 정말요?
아, 저 다 끝났어. 관리할 거. 네네.
저희 마지막 문제.
다 내놔!
이거를 본딴 그 제품 있잖아요.
어?
그 프랑스 전통 과자인데 이거랑 이제 관련 있는 컬렉션을 맞춰주시면 되세요.
오!
이 제품의 이름은?
까눌레 컬렉션!
맞습니다. 이게 까눌레가 이렇게 주름이 아- 안쪽으로 접혀 있는데 그거를 형상화한 이제 가방이라서.
음. 이렇게 힌트를 또 귀엽게 가져오셨네요.
아, 네. 다 맞추실 줄 몰랐어요. 저희가 마케팅 방안을 짜려면 제품을 잘 아셔야지 제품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어필할 수 있을지, 어떤 의류의 어떤 착장과 룩에 어울릴 수 있을지 고민해 보실 수 있잖아요.
네. 음.
근데 이렇게 다 맞춰버리셔서 일단은 굉장히 저는 뿌듯하고 또 감사하고요. 실제로 이제 사진으로 한번 보셨으니까 음. 아까 매장을 한번 가보셨지만 매장에 어떤 제품들이 있는지 한번 저랑 얘기해 보시면서 직접 만져보시고 직접 매보시면서 어떻게 하면 마케팅 방안을 짤 수 있을지 한번 고민해 보러 갈까요?
네.
여기가 플래그십 매장이라서 저희 위에서 퀴즈 하시면서 본 제품들도 있지만 이제 그 제품이 아닌 제품들도 다 디스플레이가 돼 있어요.
네. 어, 네네.
여기서부터 말씀드리면 저희 아까 퀴즈에서 맡으셨던 르퐁 라인 컬렉션에 대한 부분인데, 이제 저희 헤리티지의 어떤 모노그램을 활용한 패턴이 들어간 제품들이고, 최근에는 이제 토비아스라는 독일 예술가분이랑 콜라보한 제품들도 같이 디피가 되어 있어요.
르퐁스? 음.
여기 같은 경우에는 아까 보셨겠지만 지갑이 저희가 되게 종류가 다양해요.
네.
참 포인트들이 들어간 라라 지갑도 있고, 아까 맞추셨던 뭐 까눌레라든지 아일린의 그런 디자인 모티프를 사용한 그런 지갑 제품들도 되게 많아요.
음.
그래서 많은 분들이 사용하고 계셔가지고 지갑 내에서도 디자인 변화를 되게 많이 주려고 하고 있는 편이고요. 이쪽에 보시면 위에서 퀴즈에서 맞추셨던 제품들이 있거든요. 이 같은 경우에 이제 아까 까눌레 맞추셨잖아요.
음. 네.
그래서 까눌레라는 제품이라서 백팩으로도 사용 가능하고 two-way로 들 수 있게 이렇게 숄더로도 들 수 있는 디자인인 걸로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어. 네. 음. 아, 아, 근데 좋아요.
한번
저는 너무 좋아하는 스타일이에요.
음, 백팩 같은 경우에는 내부가 이렇게 까눌레 형태로 돼서 백팩으로 나온 거고, 이제 트위드 소재가 요새 그래도 좀 각광을 받고 있으니까 트위드로도 저희가 나온 제품이에요.
네, 제가. 음. 음, 자켓에도 정말 잘 어울릴 것 같은데 그런 트위드 자켓에도 괜찮을 것 같고.
음. 그리고 지금 코트랑 딱 컬러가 괜찮게 받으시는 것 같아요. 혹시 위에서 맞추셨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무슨 라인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었죠?
주름이 잡힌 주르 컬렉션?
네, 맞습니다. 요새 벌룬 핏이라든지 balletcore 같은 것들을 유행을 하잖아요.
네.
그래서 패브릭 제품으로 되게 가볍게 나온 제품이에요.
네. 리본 진짜 귀엽지 않아요?
보부상인 분들이 좀 많이 소지품을 넣을 수 있는 스타일로.
맞아. 제가 그 바리스타예요.
아, 바리바리 싸들고 다니는, 예, 유려한 곡선이 포인트인 이 라인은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바리바리 바리스타, yes. 아일린?
아, 맞습니다. 저희가 아일린 그레이라는 이제 유명한 디자이너분의 그 영감을 받아가지고 만든 컬렉션이고요.
음, 약간 느낌이 회사원들이 좀, 좀 매면 좋을 것 같은 그런?
네. 이쪽은 이제 몬트라는 라인이고요. 모던하고 현대적인 느낌으로 엘큐를 표현한 몬트 심볼이 달려있는 제품들이고, 오늘 채연님이 또 마침 메고 오셨더라고요.
맞아요. 광고 보고 샀거든요.
아, 진짜요? 저희 마케팅 광고 돌리시는 분이 열일을 하고 계셔가지고 어떻게 채연님도 보셨나 봐요.
인스타 광고. 네. 그러니까요. 제가 딱 이거 블랙으로 샀거든요. 근데 소재가 너무 좋은데 좋은 거 쓰시나 봐요.
네, 소, 그렇죠. 아무래도 루이까또즈가 가죽에 대한 자부심이 굉장해요.
음.
제조 공법이라든지 가죽을 다루는 것들이.
음.
그래서 가죽 가방이더라도 가볍게 경량화한 제품들이 굉장히 많고요. 편하게 매실 수 있도록 형태나 쉐입 같은 거를 고려한 거고, 이 칼라 같은 경우에는 저희 공식 홈페이지에서만 파는 이제 exclusive 제품입니다.
아, 그래요?
네.
이거 진짜 그 청바지 있죠? 청바지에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요, 봄에. 찍어주시겠어요?
오늘 루이까또즈 제품들 한번 쭉 보셨는데 느낌이 어떠세요?
네. 일단 전 제일 놀라웠던 게 정말 그 루이까또즈의 변화라고 해야 되나? 근데 이런 것들이 좀 많은 분들이 좀 아셨으면 좋겠어요. 네.
오늘 그걸 채연 씨가 해주시면 됩니다. 마케팅을 어떻게 해야, 어떻게 어필을 해야 될지 올라가서 프레젠테이션 한번 만들어 보시는 걸로.
네. 이야, 쉽지 않네. 루이까또즈. 파리의 감성과 장인 정신을 담은 루이까또즈의 아름다움을 만나보세요. 주르 컬렉션이니까 주르 루즈 삭스. 오케이. 나이키랑 콜라보 할 생각 없으세요? 그러면 힙합 래퍼랑 콜라보 할까? 시계를 롤렉스로 가자. 화끈하게 이십 대는 포기하는 게 나아요.
그 선물하기 서비스를 이용한 사람한테 어떤 혜택까지 줄 수 있어요?
대리님, 혹시 잠깐
저희 피씨에서는 상품 누르셔도 안 보일 거예요.
네. 아, 모바일에서만.
네, 모바일에서만 사용하실 수 있는 기능이고요.
네. 어, 카카오톡으로 선물 가능하네?
현재는 프로모션 자체는 하고 있지 않은데 서- 저희가 제공드릴 수 있는 혜택은 선물하기 서비스를 이용해서 이제 구매하신 분에 한하여서 결제 포인트를 payback 해드린다든지 하는 프로모션은 진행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이거를 참고해서 만들어 볼게요.
저희가 또 삼월에 아무래도 이제 입학식도 있을 거고 봄꽃들도 이제 피기 시작할 거잖아요.
네. 입학식, 네.
아무래도 그런 무드들을 담은 프로모션 같은 걸 한번 생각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음흠. 안녕하세요. 저는 루이까또즈 마케팅팀 인턴 이채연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아이에스에프제이입니다. <laughs> 인턴 이채연 프레젠테이션 시작하겠습니다. 어, 현 엠지로서 엠지세대의 또 마음을 노크할 수 있는 제 노래입니다. 네, 노크할 수 있는 루이까또즈의 또 마케팅을 제가 제안드리겠습니다. 음, 곧 시작될 삼, 사월 새로운 시작과 그리고 핑크빛 봄을 위한 마케팅. 삼월에는 아무래도 또 새로운 출발들을 하잖아요. 신학기 그리고 취업들. 새로운 출발들을 위해서 홈페이지 내에 선물하기 기능을 또 추천을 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모바일에서만 좀 확인할 수 있는 선물하기 기능을 좀 홍보를 많이 했으면 좋겠는데 이 부분을 좀 많이 강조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선물하기 기능을 또 이용한 사람한테 아직 정해지진 않았다고 들었는데 정해진 혜택이 있다면 어, 그 정해진 혜택을 많이 홍보하는 걸로. 그리고 또 삼월에는 또 중요한 기념일이 있는데요. 화이트데이가 있잖아요. 혹시 여자친구 있으세요?
네, 여자친구 지금
오. <laughs> 네, 엠지들에게 또 적합한 제품을 또 선정하고 추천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벚꽃이 만개할 또 사월을 대비를 해서 어, 좀 날씨처럼 한결 가벼워진 그런 귀여운 미니백을 또 기간 한정 할인을 하는 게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이 가방 멘트를 제가 또 생각을 해봤는데 무거운 가방 매지 마시고 꽃을 매세요.
좋네요. <laughs>
이제 다음으로 이제 루이까또즈 제품 착장 코디를 또 제안해드리겠습니다. 어, 먼저 몬트 컬렉션 가방인데요. 어, 몬트 심볼이 좀 심플하고 도시적이어서 캐주얼하면서도 또 깔끔하고 또 시크한 룩이 좀 잘 어울릴 것 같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데님과 그리고 그런 진에 가장 잘 어울리는 그런 가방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음, 모든 룩에 좀 운동화를 매치해서 약간 좀 영한 느낌을 더 업그레이드 시키고 아디다스나 나이키나 약간 그런 스포츠 브랜드와 콜라보를 해보는 건 어떨까. 음.
네, 조심스럽게 제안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주르 컬렉션인데요. 발레코어를 선호하는 사람이 너무 많아서 굉장히 인기가 많을 것 같아요. 발레코어에 또 빠질 수 없는 게 루즈 삭스거든요. 그래서 좀 약간 라임이 맞지 않으세요?
음.
주르, 루즈. 그래서 저는 루이까또즈에서 루즈 삭스를 생산하는 건 어떨까?
오, 액세서리로.
네, 액세서리로. 전 그 생각이 들었습니다. 루이까또즈의 그 로고가 굉장히 예쁘잖아요.
네.
전 진짜 한 열 장도 살 것 같아요.
오.
진짜로. 여기에 딱이에요. 무조건 세트로 팔으셔야 돼요. 이거를.
음.
얌생이처럼. 네.
<laughs>
다음은 아일린 컬렉션인데요. 아, 이 친구는 이제 어떻게 보면 조금 더 성숙한 그런 이미지를 줄 수 있는 그런 가방이어가지고 삼십 대 직장인 언니들의 약간 좀 그런 아이템일 것 같아요. 다음은요, 까눌레 컬렉션인데요. 굉장히 귀엽잖아요. 근데 이 가방은 저는 포인트 백팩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모든 착장에 정말 다양하게 잘 어울리는 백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래서 오히려 반전으로 트레이닝복에 정말 잘 어울린다는 거를 좀 보여주고 싶어요. 아, 트레이닝복에도 이런 백을 멜 수 있구나 하면서 약간 좀 쉽게 구매할 수 있는? 다음은 먼데이 에디션 콜라보 컬렉션인데요. 러블리한 쇠맛이 포인트인 가방이고요. 말 그대로 러블리한 쇠맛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러블리 힙한 그런 코디가 제일 잘 어울릴 거라고 생각하는데, 예를 들면 농구 티셔츠에 치마라던가 정말 힙한 상의에 약간 러블리한 치마. 어, 이 친구는 저는 떠오르는 래퍼 선배님이 계세요. 비비 선배님이라고. 이제 좀 되게 러블리하고 좀 힙하시잖아요. 모델로 쓰시거나 아니면은 협찬을 좀 적극적으로 해드려서 약간 인스타 피드에 약간 쫙쫙
<laughs>
올리게 약간 좀 해드리면은 홍보 효과가 나지 않을까 좀 싶습니다.
시원님이 양보하시는 거예요?
아, 저요?
네.
전 무페이도 가능해요.
<laughs>
여기까지입니다.
너무 이렇게 바로 써먹을 수 있는 뭐 그런 것도 좀 있는 것 같아서 어, 적극 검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저희도 이제 아이디어를 채연님한테 얻게 돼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네네.
<laughs>
훈훈한 분위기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실제 주신 아이디어들이 너무 좋았어요.
네. <laughs>
저희가 삼월, 사월 준비하는데 분명 참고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이 주루백 되게 마음에 들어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어.
수고하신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어머, 감사합니다. <laughs> 와우. 오늘요? 진짜 찐으로 너무 재밌었어요. 이렇게 가방도 실컷 보고 언제 또 제가 이렇게 피피티 발표를 해보겠어요? 엠지로서 뭔가 한몫 한 것 같은 그런 느낌? 아, 그리고 제가 루이까또즈 네, 인턴으로서 마지막으로 홍보해야 할 게 있는데요. 유레카와 함께하는 또 루이까또즈 이벤트가 영상이 올라간 오늘 막 시작됐을 거예요. 제 아이디어로 화이트데이에 받고 싶은 가방을 골라주시면 되는 이벤트니까요. 쉽고 빠르게 확인해보세요. 전 낙하산이니까 <laughs> 좀 무례하게 좀 칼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